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오늘은 창세기 이십삼 장입니다. 우리 창세기 이십삼 장을 이해하려면요, 아브라함의 나이를 좀 아셔야 되거든요. 여기 제가 지금 칠판에다 써놨는데 잘 안 보이셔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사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에 부름을 받았습니다. 자, 그런 아브라함이요, 창세기 십칠 장 이십사 절에 보면 구십구 세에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어요. 어떤 약속이냐면 내년 이맘때, 십팔 장 십 절에 나옵니다. 내년 이맘때 아들이 있을 거야 라고 약속을 받았거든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백 세에 아들이 태어났잖아요. 그 다음에 창세기 이십삼 장 오늘 말씀에 보면 이십삼 장 일 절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라가 백이십칠 세를 살았으니 이것이 곧 사라가 누린 햇수라. 사라의 나이가 백이십칠 세인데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창세기 십칠 장 십칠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나이가 백 세가 되었고 사라가 구십 세라고 하는 말씀이 나오거든요. 아브라함과 사라의 나이 차이가 열 살 차이인 거예요. 그러니까 사라가 백이십칠 세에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으니까 이때 아브라함의 나이는 백삼십칠 세고요. 백 세의 아들 이삭을 낳았잖아요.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 절에 이삭이 사십 세에 결혼했습니다. 그러면 이때 아브라함의 나이가 백사십 세라는 게 됩니다. 이삭이 육십 세에 쌍둥이를 낳았다고 성경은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육 절에서 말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때 아브라함의 나이는 백육십 세죠. 그리고 아브라함은 백칠십오 세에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습니다. 자, 그렇게 기억하시고요. 자, 오늘 성경 말씀은요, 아브라함의 아내가 백이십칠 세를 살았다고 일 절에서 얘기합니다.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일 절에서, 일 절에서 아브라함 아내의 나이가 백이십칠 세다. 그리고 맨 뒤에 가면은요, 이십 절에 가면, 오늘 말씀 이십 절에 가면 아브라함이 아내를 장례 치르기 위해서 땅을 구입했습니다. 헤브론 땅 막벨라 동굴 앞에 있는 땅을 구입했거든요. 자, 여러분 잘 보세요. 백이십칠 세의 사라가 죽었어요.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단 말이에요. 그런데 사라의 장례식을 얘기하는 이 성경 말씀이 맨 마지막 절에 땅을 구입했다는 얘기로 끝나요. 자, 그러면 요 가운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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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절에서 십구 절까지 여기다 한번 다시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이 절에서 이 절에서 십구 절까지 이렇게 나오는데, 여러분 삼 절에서 십팔 절까지 요 가운데 이야기가 무슨 얘기냐면 아브라함이 아내를 장례 치르기 위해서 땅을 구입하는 이야기가 삼 절에서 십팔 절까지 있어요. 자, 그리고 보세요. 이 절과 구 절 말씀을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한번 성경 읽어드릴게요. 여러분 잘 보세요. 이십삼 장 이 절에 사라가 가나안 땅 헤브론 곧 기럇 아르바에서 죽음에 아브라함이 들어가서 사라를 위하여 슬퍼하며 애통하다가, 이게 이 절 말씀이에요. 그리고 땅을 구입한 다음에 십구 절 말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후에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라를 가나안 땅 마므레 앞 막벨라밭 굴에 장사하였더라. 마므레는 곧 헤브론이라. 사실은요, 아내가 죽어서 장례를 치루었다. 창세기 이십삼 장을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의 장례식이라고 얘기하면 여러분 이 절과 십구 절만 읽어도요, 어, 아브라함의 아내가 죽었네. 그리고 아브라함이 어, 장사를 지냈어. 얘기가 돼요. 자, 그런데 백이십칠 세라고 일 절에서 얘기하고 마지막에 이십 절에 땅을 구입했다고 얘기하면서 이 절과 십구 절을 빼고 나면 삼 절에서 십팔 절까지 아브라함이 땅을 사기 위해서 헤브론의 터줏대감들하고 원주민들하고 흥정을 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아브라함은 돈을 주고 땅을 살라 그래요. 그런데 거기에 사는 원래 살던 사람들이 그래요. 성경 말씀에 보면 여러분 이런 말이 나와 있어요. 자, 한번 잘 들어보세요. 오 절과 육 절 말씀인데 아브라함이 아, 내가 죽은 자를 장사하기 위해서 음, 내가 땅을 좀 구입해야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오 절에 헷 족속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잘 들으세요. 내 주여, 내 주여, 들으소서. 당신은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이니 우리 묘실 중에서 우리가 준비한 우리 집안 각 가정, 가정마다 있는 그런 준비된 묘실을 좋은 것을 택하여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우리 중에서 자기 묘실을 당신의 죽은 자 장사함을 금할 자가 없으리이다. 그냥 무료로 쓰라는 거예요. 근데 아브라함은 돈을 주고 삽니다. 그런데 돈을 주고 산다는 그 이야기가 삼 절에서 십팔 절까지 이어지는데요. 오늘 말씀 여기서 삼 절에서 십팔 절 사이에 육 절 말씀에 아주 중요한 말씀이 하나 들어있습니다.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보세요. 당신은 우리의 지도자이니. 여러분, 아브라함은 이방인이에요. 떠돌이에요. 나그네예요. 헤브론 땅에 뿌리를 내리고 사는 사람이 아니라 돌아다니다가 헤브론 땅에 거주한 사람이에요. 물론 아브라함은 헤브론 땅에 오래 거주했습니다. 그런데 그 땅에 살던 원주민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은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니. 여러분, 이거 대단한 말이에요. 창세기 이십삼 장은요. 아내가, 아브라함의 아내가 세상을 떠났어. 백이십칠 세에 떠났는데 이때 아브라함의 나이가 백삼십칠 세야. 그런데 칠십오 세에 부름받은 아브라함이 백삼십칠 세에 자기가 사는 땅의 이방인들에게 당신은 하나님이 세우신 우리의 지도자입니다라는 말을 들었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창세기 십이 장 이 절에서 너는 복이 될지라 하고 말씀하셨어요. 자, 그리고 애굽에 가서 가뭄으로 인해서 시험 한번 당하고, 그리고 목초지 분쟁으로 롯과 땅을 나누어 갖고, 자, 그 다음에 롯이 포로로 잡혀갔을 때 구해왔어요. 그것이 십이 장 십 절에서 십삼 장 십사 장까지 이야기인데, 십오 장 일 절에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그래요. 내가 너의 방패야, 내가 너의 상급이야, 이렇게 말하거든요. 자, 십육 장에서 삼천포로 빠졌다가 십칠 장에서 하나님이 일 절에서 그래요. 야, 내가 전능한 하나님이거든? 너도 내 앞에서 뭐 해야 되냐면 완전해야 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그 다음에 이십 장에 보면은요, 이십 장 칠 절에 보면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 그랄 땅에 있을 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선지자라고 부르고요. 아브라함이 기도하니까 아비멜렉 집안에 태가 열려요. 자, 그리고 이십일 장에 보면 그 다음 장입니다. 이십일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에 읽으면 그랄 땅의 터줏대감인 그랄 땅을 통치하는 아비멜렉이 찾아와서 우리 같이 조약 맺읍시다. 서로 해를 끼치지 맙시다 하면서 평화조약을 맺는다는 이야기가 나와요. 그리고 나서 이십삼 장에서 무슨 얘기가 나오냐? 당신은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세우신 지도자라는 말이 나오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이야기는 창세기 십이 장에서 시작해서 자, 여러분 이십오 장에서 끝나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복을 약속하셨잖아요. 이십삼 장 다음에 우리 다음 주에 볼 창세기 이십사 장 일 절에 보면은요, 하나님이 나이가 많은 아브라함에게요, 이렇게 해요. 아브라함이 나이가 많아 늙었는데 하나님이 범사에 복을 주셨더라 하고 얘기하고 있어요.
복을 약속하신 하나님이 창세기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아브라함이 복을 받았어 이렇게 얘기하는데, 하나님의 약속이 구체적으로 이루어진 그 과정이 뭐냐? 이런 과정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창세기 이십삼 장은 아내의 장례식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중요한 것은 이십삼 장 육 절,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세우신 지도자가 바로 당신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도 아브라함과 같이 여러분이 사는 지역에 지도자로 세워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고 말씀으로 살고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다른 사람을 이끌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인도해 가십니다. 이 코로나십구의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이 무엇을 하시는가? 하나님이 뭘 원하시는가? 그것을 잘 찾으셔갖고 아브라함이 오늘 말씀 이십삼 장 육 절에서 들었던 당신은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세우신 지도자라고 하는 이 응답을 여러분도 들을 수 있기를, 그래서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